오늘은 이거 샀어요. 이거랑 미샤. 얘는 홀리카 홀리카. 백수지만 살 건 사야죠. 아, 이거 너무 사고 싶었어. 아, 이거는 쓸 때 뜯어야겠다. 한번 뜯어볼까? 아, 너무 색깔 너무 이뻐. 너무 이뻐. 이거는 없어서는 안 되는 하이라이터. 음. 우와. 아, 아니, 아니. Shading, shading, shading. 하이라이터가 아니고. 이거 샀는데, 아, 근데 이번에 좋은 게 붓이 같이 들어있어. 대박, 너무 좋아. 어, 부드럽네. 아이고. 여기는 코 이런 데 하는 데인가 보다. 여기 근데 뭐가 났어. 응. 아, 좋다. 기분 좋은 쇼핑.
오늘은 어디 왔냐면 도서관에 왔어요. 책도 읽고 편집, 유튜브 편집도 하러. 찍고 있었는데 사람 지나가서 너무 민망했다. 다시 들어가 볼게요. 당기잖아.
이제 나왔어요. 배가 뭐 열두 시쯤 돼가지고 어, 입술 안 발랐더니 대박. 선크림만 발라. 열두 시쯤 돼가지고 배가 고파서 밥 먹으러 가려고요. 아니 근데 아니 근데 아 진짜 요즘에 백수 생활하니까 백수 생활하니까 밖에서 사 먹는 게 많단 말이에요. 그래서 사 먹는 것도 질리고 집에 와서 밥 먹을까 생각하는데 야, 추워. 오늘 왜 이렇게 추워. 집에 가보도록 할게요.
아, 네. 고기 볶음 만들어 먹으려고요. 고기 볶음. 고기랑 양파랑 넣은 볶음. 다, 다진 고기, 양파 한 개. 그냥 이거를 이렇게 그냥 잘라줘요. 끝! 재료 손질 끝! 올리브 오일을 둘러주고 일단 양, 양파 볶고 고기만 넣고 볶으면 되거든요? 양념 좀 넣고.
이렇게 약간 갈색 되면은 고기 넣으면 되거든요. 고기를 넣고 꼭 볶아보세요. 마늘 조금 넣을게요. 파 잘라서. 라면도 지금 끓이고 있어요. 간장 조금.
잘 먹겠습니다.
와, 대박. 오, 오, 됐다, 됐다. 됐네. 와.